이 오 절 말씀을 보면 이 고린도 교회 안에 참 근심되게 하는 그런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책망하고 또 이렇게 벌을 주고 그런 편지를 보내고 했던 것 때문에 이 교회 안에는 근심이 되는 사람들이 있었다. 바울이 그들을 잘못을 지적을 하고 서신을 보냈는데, 성도가 잘못된 길을 갈 때에 근심하는 그것이 사랑이라. 여러분, 성도의 삶에 아무런 일이 없는 게 이게 형통한 게 아니고 근심된 그런 사람들을 보고 함께 그 걱정을 하는 그것이 사랑이다. 내가 너무 지나치게 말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그 당연하게 징계를 하고 질책을 한 것이 당연하다는 거예요. 육 절에 이러한 사람은 많은 사람에게서 벌 받는 것이 마땅하도다. 잘못을 한 사람에게 벌을 주고 지적을 하고 그것이 그 영혼을 살리는 길이고 그것이 사랑이라는 거예요. 벌이 없는 자식은 버린 자식이라는 거예요. 포기한 자식은 벌을 안 하지만 매를 들어서라도 자녀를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는 그것이 사랑이다. 칠 절 그런즉 너희는 차라리 그를 용서하고 위로할 것이니 그가 너무 많은 근심에 잠길까 두려워하노라. 사도 바울이 이 고린도 교회를 향해서 근심을 하고 질책을 하고 징계를 하고 편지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는 그들을 용서하고 위로하라 그렇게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가만히 버려두면 이 사탄 마귀가 틈을 타기 때문이다. 완전히 버리게 되고 빠지게 되기 때문에 사탄의 손에 그 영혼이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팔 절에 그러므로 너희를 권하노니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라. 성도를 징계하는 것은, 성도를 질책하는 것은 사랑이 깔려 있어야지. 사랑이 없는 그 사랑의 동기가 아닌 어떤 것도 하지 마라. 사랑이 깔려지 않은 것은 그것이 폭력이고 그게 문제가 된다. 옛날에 복음병원을 세운 그 장기려 박사님, 그분의 어록들이 이렇게 복음병원의 복도에 붙어있는데 사랑의 동기가 아니고는 어떤 말도 하지 마라. 그게 장기려 박사님의 어록이에요. 사랑이 깔려있지 않은 것은 그거는 헛방이라. 사랑이 없으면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네 몸을 불사르게 내어줄지라도 울리는 꽹과리와 같은 거 아무것도 아니라 그러잖아요. 그래서 사랑을 그들에게 나타내 보여라. 구 절에 너희가 범사에 순종하는지 그 증거를 알고자 하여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썼노라. 너희들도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순종하는 것이 거기에 사랑으로 나타내라는, 용서하고 위로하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보면 이렇게 지 좋은 대로 하거든요. 순종이라는 것은 지 생각대로 하고 지 마음대로 하고 지 좋은 것만 하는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을 잘 안 하는 거예요. 모든 일에 순종을 하는지 그 열매를, 증거를 알고자 하여 바울이 이걸 편지를 썼다. 굉장히 그 바울이 보면 철학적이고 논리적이고 변증법적이고 바울의 편지가 굉장히 심오합니다. 십 절에 너희가 무슨 일에든지 누구를 용서하면 나도 용서하고 내가 만일 용서한 일이 있으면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니. 이제 여기서 용서라는 것이 뭐 니캉내캉 악수하고 이게 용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친구 같지도 않은 나 같은 걸 위해서 경건치 않은 자, 불의한 자, 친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신 것보다 더 큰 사랑은 없나니, 예수님께서 친구 같지도 않은 나 같은 걸 위해서 목숨을 버려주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나 같은 것을 불쌍히 여겨주신 것처럼 예수님께서 나를 용서하신 것, 그, 그 사랑 용서에 근거해서 나도 누군가 용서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덧입은 자로서 예수님의 그 사랑을 덧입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맛을 본 사람이 나도 누군가 어, 작은 용서, 이해, 사랑, 위로를 할 수 있다. 그 사랑의 흐름을 굉장히 그리스도까지요. 그리스도 앞에서 한 것이다. 뭐 이걸 코람데오, 하나님. 예수님이 나를 품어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내가 용서 못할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십일 절 이는 우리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런 모든 건 영적인 전쟁이다. 내가 막 미워하고 막 싸우는 사이에 마귀가 틈을 탄다. 내가 막 죽어라 막 미워하고 이러면 세상에 박수치고 좋아할 존재는 사탄 마귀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마귀에게 속지 마라. 우리는 그 계책을 알지 못하는 바가 아니다. 사탄 마귀의 궤계가 있다. 아주 못된 사악한 전략이 있다. 공산당이 하는 그 선전, 선동, 전술 전략이 있듯이 내부의 균열을 일어나게 만들고 저끼리 싸우게 만들고, 이 사탄 마귀의 계략, 사마귀, 사탄 마귀 귀신의 그 전술 전략에 속지 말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누군가가 잘못된 길을 갈 때 아파하는 것이, 그게 근심하는 것이 사랑이다. 그래서 질책을 하고 벌을 주고 징계를 하는 것은 그 사람을 포기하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그 사람이 돌이켜 회개하도록 하나님 앞에서 그 사람을 돌아오게 하는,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다. 징계라는 것은 버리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걸 위로하고 품어주는, 용서하는 사랑이다. 사랑이라는 것이 뭐 옛날 노랫말에 눈물의 씨앗이다 이러잖아요. 그냥 달달하고 꽃길을 걸어가고 그게 사랑이 아니라는, 그렇잖아요. 부모가 자식을 사랑한다 할 때는 굉장한 희생이 들어갑니다. 이 애기들 네 명을 데려올라 해보세요. 다 자빠져 자는 것들, 아침에 늘어져 자는 것들을 이걸 들쳐업고 안고, 지금 이게 네 명이 다 새벽에 <laughs> 네 명이 다 자는 거예요. 막내만 우유 먹는다고 지금 안 자고 세 명은 다 자는 거예요. 자는 애들을 데려오는 거 진짜 힘듭니다. 애들이 잠을 자면 늘어지거든. 이걸 업고 안고 이렇게 <laughs> 데리고 와야 되는데 집이 멉니다. 집사님 집이. 애들 어떻게든 새벽을 깨우게 하고, 해운대 성령 대집회 티셔츠 그대로 입고 있는 거예요, 애들이. <laughs> 아직도 얘들은 성령 대집회 중이에요. 저 애들이 평생 추억인 거예요. 평생 그 성령 대집회 이 가정이 출연했거든요. 홍보할 때 출연한 가족이고.
부모가 자식을 사랑한다 할 때는 굉장한 수고와 희생과 눈물이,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편지할 때 그냥 달달하게 잘 먹고 잘 살아라 이렇게 편지 안 하고 내가 큰 눌림과 온갖 스트레스를 다 받고 내가 눈물을 흘리면서 이걸 쓴다 이렇게 어제 말씀에 돼 있잖아요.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사랑하는 그 마음, 깊은 사랑 가운데서 그들을 질책하고 그들을 징계를 하는 것이 내가 너희를 진짜 사랑해서 하는 것이지, 포기했으면 뭐 징계를 할 것도 없고 싸울 것도 없고 버린 자식은 가만 두는 거예요. 남의 자식은 가만 두는 거예요. 근데 내 사랑하는 자식은 혼을 내고 다시는 그러지 않도록. 혼을 내는 엄마 아빠가 더 마음이 아픈 거예요. 자식에게 이렇게 쓴소리를 하고 나면 엄마가 굉장히 며칠째 마음이 아픈 거예요. 내가 너무 심했나? 우리 아들 상처받는 거 아이가? 그렇잖아요. 그게 엄마의 뭐라 하면 더 엄마가 더 속이 상하는 하나님의 속 터지는 사랑, 예수님의 그 아가페이 십자가의 그 사랑을 우리가 본받아서 우리도 용서 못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이해 못할 인간이 없는 거예요. 이 근심되게 하는 자들가 있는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이 사랑을 통해서 우리도 사랑과 전쟁이 아니라 사랑과 존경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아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가을이 온 지가 오랜데 여전히 무덥고 이 날씨 가운데서도 성도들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의 본심을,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세월 동안 사랑하며 섬기며 이해하며 존경하는 삶을 감당케 해 주시옵소서. 사탄 마귀 귀신에게 속아서 이용당하고 미워하고 싸우는 일에 나서지 않도록 저희들을 늘 권고해 주시옵소서. 마음의 평강을 주시옵소서. 이 땅에 평화의 한때를 주셨사오니 대한민국을 붙들어 주셔서 분쟁과 갈등과 전쟁의 터가 아니라 아름다운 나라 세계 선교 감당하고 이 지역 사회를 복음화하는 일에 앞장서는 한국 교회 되게 하여 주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성도들의 심령의 가정의 생업에 크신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추석 명절이지만은 힘겨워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건강에 어려움을 당하는 분들에게 치료하는 광선을 발해 주시옵고, 무엇보다도 영혼을 강하게 담대하게 붙들어 주시옵소서. 사탄 마귀의 궤계를 물리쳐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또 종일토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복중에 있는 아이에서부터 가정을 떠나 해외의 군문의 선상에 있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을 붙들어 주옵소서. 덕천성전, 화명성전, 드림센터 영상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무심령들에게 주여 하늘문을 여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그 큰 사랑, 예수님의 십자가의 그 방법을 저희들에게도 깨우쳐 주셔서 일상에서 사랑하며 용서하는 삶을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올려드린 정성, 어렵고 힘든 가운데도 주님 사랑하는 뜨거운 마음으로 올려드린 정성을 흠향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